작년에는, 아니, 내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한 십팔 년 한 유월 달 하반기서부터 뭐 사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민 역량 강화 이 교육도 상당히 많이 다니셔야 되고, 근데 위원분들을 제가 열다섯 분 정도를 그 위원을 구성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은 중심지가 풍암리이기 때문에 아, 풍암리 그 주민 중에서 한 다섯, 한 열 분 정도, 그 다음에 타리에서 한 다섯 분이나 여섯 분 정도 이렇게 해서 진짜 그 일할 수 있는, 진짜 지역을 위해서, 서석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딱 그 위원으로 구성을 해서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이제 이거를, 어, 세 가지로, 네 가지로 구분을 해가지고 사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커뮤니티 공간이라는 그 일 차 사업을 했었는데요. 이게 그 옆에 있는 그 중대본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중대본부를 허물고 거기에 건물 하나 더 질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서 사업을 보고를 하면요, 페널티를 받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건물을 잘 리모델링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야지만, 에, 점수가 있는데, 이거를 뭐 제 생각대로 그냥 건물을 없애보다 건물을 새로 짓겠다라면 선정해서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못했고 리모델링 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우리가 돈을 육십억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 사업비 육십억에서는 삼십 퍼센트는 사업 변경이 가능합니다. 삼, 육, 십팔, 십팔억 정도는 가능하니까 요, 그 중대본부 요거를 좀 허물고 진짜 지하도 놓고 뭐 일 층, 이 층을 해서 그 우리 풍암리 주민들, 그다음에 서석 면민들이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 사업비가 한 십일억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마을회관 질측에 그 사업비가 한 사억 정도 됐거든요. 저희가 일 층, 이 층 해가지고 백사십 평이에요. 백사십 평인데, 근데 리모델링 했는데 이게 십일억이 들어간다니까 이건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 중대본부를 그 지금 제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추지위원을 열다섯 분을 구성을 해서 그분들하고 같이 상의하에 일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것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선정을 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이게 이 사업에 이제 포장을 좀 해야 돼요. 그래야만 이게 곧이곧대로 하면은 솔직히 선정받기 힘든 거고, 다 사업을 받기 위해서 이게 좀 가미를 시켰다는 거 좀 주민들이 이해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요 공간에 들어가는 게 그 커뮤니티 공간 그거 하고요. 재능, 재능, 그 나눔 그 아, 아카데미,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 축제 활성화를 위한 모든 공간을 그 여기서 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이 차는 계획을 세웠고요.
그 제가 이제 그 최고 시급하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부분이 터미널이었었거든요. 터미널. 그 근데 이 터미널이 이게 뭐 군유지도 아니고 자기 그 사유지이기 때문에 몇 해 동안 거기다가 버스도 못 세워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거를 지금 저희가 조그맣게 그 파출소 옆에 조그만 공간에다가 이제 대합실 비슷하게 그 해놨는데, 그 뒤에 있는 지금 관, 면장님 관사하고 그 바로 밑에 있는 군유지거든요. 한 이백 평이 됩니다. 군유지. 그래서 그 면장님 관사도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그 아이씨티 터미널이라는 거를 조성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사업에. 그게 한 사업비가 한 오억 정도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뭐, 뭐 문화복지 거점 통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는 하기 상당히 힘든 거고, 예, 요런 식으로 솔직히 이게 좀 사업을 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미를 시켜야만 받아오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잘 꾸며놨어요. 뭐 어떻게 할 거라고, 여기서 뭐 하고, 여기서 뭐 하고. 그래서 예, 요거 사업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소통 가로구축, 어, 이 사업은 저희가 지금 오십육 번 이 국도가 그 상당히 홍천관 내에서 이렇게 중심지 도로가 이렇게 큰 데가 없거든요. 또 우리 그 서석은 그래도 그 어르신들이 그 미래를 뭐 보고 이렇게 넓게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셨는데, 요번에 저 얘기가 들려오는 게 완전 우회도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게 국책 사업이기 때문에 아, 그 말씀 제가 이따 드리고요. 그래서 이 인도도 넓고 해서 인도를 좀 줄여가지고 주차장 확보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주민들이 쉴 수 있는 녹지대 조성도 하고, 또 지금 가로등이 지금 이쪽에서 봤을 때는 왼쪽밖에 없거든요. 우리 풍암리 중심지가. 그래서 가로등도 다 교체를 하고, 또 지중화 사업 해가지고 일단은 동네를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선도 없이 지중화 사업도 제가 이제 고려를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은행나무, 나무 다 뽑아가지고 거기다가 뭐 다른 뭐 어디 뭐 풍암리 뭐 장점이 될 수 있는 나무나 이런 거를 뭐 심고, 그다음에 주민들이 쉴 수 있는 녹지대 조성, 그다음에 소공원도 이렇게 좀 이게 좀 만들어 놓고, 예, 그렇게 하려고 지금 어, 소통가로 구축 사업을 저게 한 십삼억 정도 예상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보면 이제 하늘 하늘 강변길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우리 그 풍암리 주민뿐만 아니라 이 서석면민들이 운동을 아침 저녁 운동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그 주축으로 되는 데가 좀 제방이거든요. 그래서 제방 쪽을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그 밤에도 좀 위험하고 해서 거기다가는 이제 그 태양광 설치를 해서 밑에 이제 가로등, 그걸 왜 하냐면 밑으로는 다 논이거든요. 논. 가로등 세우려면은 또 논에 지장도 있고 그래가지고 밑에서 비치는 태양광 그, 그, 그게 있습니다. 전등이 밑에서만, 밑에서만 이렇게 쫙 붙여주는 거. 예, 그래서 데크도 좀 깔고 또 체육공원하고 연결될 수 있는 그, 그 출렁다리 같은 것도 좀 만들어 놓고, 예, 그 사업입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이 지금 이 사업은 제가 앞에서 말씀, 뒤에서 말씀드리는데 사업은 육십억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사탕 발림을 해놓은 거죠. 여기서 사업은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가 뭐 서석에 동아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한 열 몇 개 팀이 있는데 이 동아리들이 많으면서 뭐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 그 다음에 저희가 체육, 면민체육대회나 그 다음에 또 어느 자생단체들, 그 부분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예산도 한 삼억 정도 예산을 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가 일월 달기 이월 달로는 제일 먼저 하는 게 저 아이스 다이빙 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 보조를 받으려면은 보조 오백을 받으려면 내 통장에 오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천만 원을 같이 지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런 돈 여력이 없으니까 뭐 올해 같은 경우도 포기를 했거든요. 뭐 돈이 없어가지고. 그다음에 저희도 뭐 코스모스 축제 같은 것도 있고 또 면민체육대회도 있고 또 동아리 경연대회도 있고 모든 그 축제에 관해서 그 예산을 삼억 정도 세워놓은 예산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거기서 필요하다면은 그 정확한 절차를 밟아서 집행할 수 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상당히 뭐 세세한 내용이 엄청 많아요. 뭐 하는데 돈이 얼마 들어가고, 뭐 하는데 얼마 들어가고, 태양광 설비 뭐 하는데 얼마 들어가고, 이게 상당히 많거든요. 그거를 제가 다 말씀을 드리면은 뭐 오늘 뭐 점심은 좀 늦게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생략을 하고요. 이 구체적으로 우리 사업이 이렇게 진행이 될 거라는 거, 예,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이 사업이 진짜 오 년 동안 잘 되고 그러면요, 추가적으로 필요한 사업을 더 받을 수가 있거든요. 뭐 한 십억에 이십억 정도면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저희가 이 일을 처음 제가 시작할 적에는 서석면 사람들이 여기 엄청 많이 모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어, 야, 그 육십억 가지면 뭐 우리 동네 다리 하나 놓고 아, 저거 들어가서 포장하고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절대 그런 사업이 아닙니다. 찢어먹는 사업이 아니라 풍암 일, 이 기가 중심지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써야 되는 그런 돈입니다. 이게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그 면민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뭐 이장 거기 가서 뭐 우리 한 오억만 가져와. 우리 여기 다리 좀 하나 놓고 그래게. 절대 그런 사업이 아닙니다. 이거는 풍암 일, 이에 쓸 수 있는 사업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전통시장 활성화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거기도 뭐 예산이 한 일억 구백 정도 서 있는데요. 그, 그거는 뭐 제가 사업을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은 아닙니다. 이거는 주민들의 동의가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뭐 뚜껑을, 뭐 장바닥에 뚜껑을 씌우니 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이거는 다 그걸 비율 같은 거 세우려면은 앞, 그 이쪽 상가하고 뒤에 있는 분들하고의 그게 돼야 되는데, 그 되는 건 상당히 어렵고, 그 지금 장을 보면은 우리 서석 면민들이 나와서 거기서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세요. 다 외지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풍암리에서 뭐 장세도 받았다는데, 우리 그 주민들 지금 이제 그 젊으신 그 우리 아주머님들이 이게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그냥 나가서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지원을 해드리려고 그 예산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보니까 저 서석에서 한 두세 분 정도만 이렇게 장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 보면 다 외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가 다 이, 지정돼 있더라고요. 뭐 잘못 들으면 또 뭐 싸움도 나고 뭐 그러는데, 우리 지역 그 풍암리뿐만 아니라 서석면민들이 진짜 내 농산물도 나가서 팔 수 있고 뭐 후리마켓식으로 그런 식으로 한번 운영을 해볼까 하고 어, 이 사업을 어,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잘 되면 좋겠는데 뭐 잘 안 돼도 계속 뭐 지역 농산물을 많이 우리가 팔아줘야 되거든요. 뭐 저도 농사꾼이지만은 뭐 저번에도 뭐, 뭐 저 이명 감사님하고도 얘기했지만은 이, 이 지역에 진짜 우회도로 나는 게 이게 진짜 찬성일 일인지 반대일 일인지 우리 스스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또 그 부분 우회도로 대해서 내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여기서 더 자세한 얘기는 제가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가 질문을 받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거를 뭐 오 년 동안 해놓은 사업이기 때문에 뭐 내년에 뭐 하나 큰 거 하고 후년에 큰 거 하고 이렇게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천천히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 그것부터 성급하게 생각을 해서 그 터미널 부분이 상당히 그 민감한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올 삼월달인가 사월달부터 이제 버스만 주차를 시켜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군에서 그 일 년에 대비를 육백팔십만 원을 뭐 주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이제 그, 그 양 소장님하고도 제가 말씀을 많이 나눴거든요. 이거를, 어, 원하는 대로 해드릴 테니까 지금 풍암리 주민뿐만 아니라 서석면민들이 다 이 터미널 때문에 좀 다 불편을 겪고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 그랬는데 너무 많은 큰 돈을 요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제가 군수님이나 뭐 면장님이나 얘기해도 그것도 일 년에 뭐 일 년에 이렇게 된다면 모르지만 계속 그렇게 가야 된다면 그 예산이 몇 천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터미널 안에 대합실까지 쓰는 조건으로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그거는 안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냥 버스만 세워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군에서 그것도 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 양도소득세 이런 것 때문에 뭐 세금이 더 많으니까 그거는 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해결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게 당장 안 되면은 그 아이씨, 그 터미널을 그 면장님 관사, 그것도 이제 면장님도 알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관사하고 그 바로 밑에 있는 그 파출소에서 그 농사, 농사 져먹는 땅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군지인데, 그래서 거기다가 터미널을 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궁금한 사항 없나요? 제가 뭐 왔다 갔다 이렇게 설명을 해가지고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요, 요 사업 계획은 아까도 말씀드린 따가주기 위해서 이게 한 거죠. 요 사업은 본 사업 계획을 다시 수립을 할 겁니다. 진짜 필요한 사업을. 예, 그렇게 다시 한 다음에 또 주민들하고의 무슨 공청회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제가 그때그때마다 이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질문, 질문 받아요?
예.
네. 다른 게 아니고 저, 저 조금 늦게 왔는데요. 그, 이 중심지 사업의 일환으로 이제 그 이사님하고 지난 봄, 에, 그 서울 영화 드라마 촬영팀하고 그 절충됐던 그 사업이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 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선배님이 자꾸 이제 저한테도 뭐 그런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뭐, 검산 일, 이 마을총회 가셔도 말씀하셨다는데, 제가 그때 그 권일수 감독님하고 그 선배님하고 그 촬영 무슨 감독 한 분 계셨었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 분들이 확실한 걸 본인들이 먼저 일을 하고 확실하게 한다면 제가 이 사업을 변경을 해가지고 예산을 집어넣겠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분명하게. 근데 지금은 그 저번에도 뭐 몇 번 만나서 얘기했지만은 그, 그 권일수 감독하고 그분들이 뭐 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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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암일리에다가 뭐 땅을 사가지고 그 영화에 관련된 모든 그 엔지니어들이나 그 전문가들을 거기서 뭐 거주를 시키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럼 그런 식으로 돼서 영화마을이라는 게 솔직히 이 서석에 이게 큰 수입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 서석은 뭐 이렇게 뭐 인구는 점점 줄어. 아까 면장님 말씀하셨는데 우리 풍암일리가 팔백 몇 명이라 했죠. 제가 이장 초창기 했을 때는 천백 몇 명인데 그렇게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먼저 본인들이 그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해놓는다면은 저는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지, 지금 당장 그거 이 돈 예산을 가지고 거기다 투입한다는 말씀은 안 드렸거든요.
아, 그건 이장님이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분들하고 작년 사월 달인가 만나서 처음 만났을 때 사업계획서랑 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리고, 아, 그러니까, 아, 내 얘기를 뭐, 저 다 들은 다음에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어, 군수님하고 날짜를, 만, 미팅 날짜를 잡아갖고 군수님하고 미팅을 해서, 예? 다 같이 만났단 말이에요. 군수님이, 아, 이거 좋은 사업이다. 서석 중심지 사업의 일환으로 예, 포함시켜서 한번, 예, 해봤으면 좋겠다고 다 거기 같이 갔던 사람들 다 좋다고 박수까지 쳤잖아요. 그거 기억나죠? 근데 그, 그 이후로 이장님이 그분들이 좀 만나보자 하고서 만나 다시 더, 어, 얘기를 합시다 했는데도 안 만났단 말이에요. 바쁘다고. 농사 때문에 바쁘, 바쁘다는 핑계대로. 여지껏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그 이후로. 근데 그분들의 계획은 뭐냐면은 서, 에, 드라마, 영화, 드라마, 영상 촬영, 에, 산업, 에, 활성화 거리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서석이 전국에서 최고의 명소로 자기들은 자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서석을 근대거리 촬영소로 하는 데는 풍암일의 그, 그거는 필요가 없어요. 그거하고는 별개란 얘기야. 그래서 서석 시장이 영상 산업 촬영 거리로다가 아, 활성화되면은 이 차적인 사업으로, 어, 그러니까는 촬영 그 세트 전원 마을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래서 일 차가 서석 촬영거리란 말이에요. 그게 지금, 예, 최소한 작년 사월 달인가 사업계획서랑 다 몇 번씩 해서 했으면은 최소한 번영회장이랑 다 한 자리 만났잖아요. 군수님하고. 그러면 제 의견은 그래요. 제가 수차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번영회장은 번영회에서 최소한 서석 발전에 대한 일이니까 얘기를 꺼내놨어야 되고, 이장님은 서석 그 포함 일, 이 소재지에 뭐 마을 그 개발위원이라든가 반장님이라든가 몇몇 이 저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이런 사업이 진행되고자 하는데 어떻겠냐 하는 의견 타진을 한 번은 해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한 번도 없잖아요.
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몇 번 왔습니다. 그 사람들이 한, 하여튼 몇 번 왔어요. 몇 번 와갖고선에, 에, 상당히 그, 이, 이, 진취적인 생각을 갖고 추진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제가 생각에는 풍암일리에서 별로 탐탁하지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와해됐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그 전화상으로 물어봤어요. 며칠 전에. 그러면은, 어, 당신네들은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니고 하더니 그러면 포기를 한 거냐 했더니 풍암 일 위에 대한 거는, 어, 그거는, 어, 이 근대거리가 되는 조건 하에 되는 거지 이게 안 되면 그건 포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풍암 일리에 대한 영상 촬영 그, 이, 뭐야, 근대거리는, 어, 풍암 일 위 이 사업에서, 어, 추진만 해준다면, 어, 얼마든지, 뭐야, 그, 이 계획 할 수 있는 그, 이, 뭐야, 계획을 갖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장님의 생각이 어떤지 제가 그걸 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뭐 좋으신 말씀 하셨는데요. 제가 이거를 그 솔직히 마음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 않는 것은 아, 저, 뭐 좋은 사업이에요. 그리고 지역을 알릴 수 있고 또 관광지가 될 수 있는 뭐 중요한 일이지만은 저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뭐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 뭐 얘기만 했다 뿐이지 나한테 실질적으로 믿음을 심어주는 일이 한 번도 없거든요. 본인들이 뭘 하고 나서 나를 좀 믿게끔 해서 뭐 반장회의나 개발위원회나 주민들한테도 이런 사업을 하고 이렇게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제가 이게 그 양반들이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데 계속 말로만 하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어떻게 신비통을 가지고 거기에 돈 몇 억을 투자를 합니까? 이건 제 돈도 아닌데. 그래서 그분들이 성의만 보여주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거든요. 성의만 보여주면은 이 사업 계획을 바꿔서라도, 아까 말씀드린 십팔억 원 내가 얼마든지 사업 계획을 바꿀 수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럼 성의를 보여주면은 저는 언제든지 나는 거기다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죠. 이게 저뿐만 아니라 진짜 이 서석 맨날 농사 지면서 비전도 없거든요. 그러면 그런 관광 소, 그 명소를 만들어가지고 외지 사람들을 많이 끌고 와가지고 그 사람 돈을 우리가 빼먹어야 되거든요. 그것처럼 좋은 사업이에요. 말씀드리는 거는. 근데 그 양반들 와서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선배님 아까 말씀하신 뭐 이장이 농사지어서 뭐 핑계를 댔다는데 솔직히 바빠요. 그리고 맨날 시나리오만 갖다 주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뭐 영화 찍는다고 뭐 홍천 뭐 이미지를 알리겠다고 영화 시나리오 가지고 뭐 유명한 사람 뭐 신구나 뭐 유명한 배우들 많아요. 언제 그 시나리오만 줬지 나한테 믿음을 줬느냐는 얘기죠. 저는 그거 가지고 그러는 겁니다, 지금.
아니 그러니까요. 그 사업은 뭐 구체적으로 얘기가 괜찮은 사업 같지만은 과연 신빙성이 있느냐가 문제라고.
예, 제가 이제 그, 제가 그겁니다.
사기꾼이면 어떡할 거야.
예.
나중에 누가 책임지려고.
그래서 제가 좀,
그러니까 신, 신중하게 접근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앞으로 그게 어느 정도 뭐 믿음이 간다든가 이런 확신이 있어야지 덤비는 거지. 이거 뭐 허공에 뜬 구름 잡기지 이게 뭐냐는 얘기야.
근데 뭐 이게 솔직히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가지고 뭐 선배님께서 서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또 이 문제는 우리 주민들이 지금 처음 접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아, 저는 그래요. 이게 뭐 동네 책임자로서 그 저는 솔직히 이게 이 사람을 사귀면서 예, 이게 좀 거리를 두거든요. 근데 그 권일수 감독도 내가 처음에는 이게 제 판단이지만 저는 사짜로 봤습니다. 사짜. 진짜 이 양반이 뭐 유명한 사람인지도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그 양반이 영화도 좀 많이 하고 뭐 그, 그런 사람인데 본인들이 저한테 뭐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또 뭐 저 풍암 이래다 뭐 알프스식으로 해가지고 뭐 건물을 몇 개 집을 줘가지고 영화에 관련된 사람들을 다 이사 오게 해서 해서 이 서석을 영화마을로 하겠다. 아, 진짜 좋은 생각이거든요. 그건 또 무조건 도와줘야죠. 그렇게 된다면요. 그리고 또 이 풍암리 이 도, 우리 여기가 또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런 그 뭐 드라마 촬영지로 뭐 대한민국에서 뭐 몇 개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영화도 찍고 또 이 출연진들 같은 뭐 엑스트라 같은 경우도 뭐 서울에서 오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 지역 사람들 쓰고 어 뭐 일당 주고 뭐 진짜 좋은 얘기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된다면은 이 사업에 대해서 제가 사업 변경을 해서 이게 좀 할, 할 생각은 있다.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저 선배님하고 영화하고 감독 되신 분들하고 저하고 군수님하고 면담을 했습니다. 면담도 군수님도 아, 좋은 생각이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말씀하셨지 그 예산은 어디 있습니까? 뭔 돈, 예.
아 지금 저 저 홍천 산마치에 어 영화마을 조성했다 그거 그거 다 망가진 거 아니야. 예?
근데 뭐
그런 식이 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게 뭐 저는 거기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은 뭐 의지 있고 뭐든지 하려는 건 좋은데 그게 진짜 잘 되, 되면은 뭐 저도 그렇고 뭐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칭찬을 받겠지만 그거 해다가 뭐, 뭐 잘 안 됐을 경우에는 그 원망이 다 저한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그 가만히 있는 거는 그 양반들이 먼저 성의를 보여줘야만 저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이장님 얘기는 이제 잘 들었는데요. 지금까지도 이장님은 그 상황을 이해를 못하고 계시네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그 풍암일대 그 이 영화 촬영 세트 전원 마을은 백 퍼센트 사비로 와서 하겠다 그랬다고. 사비. 군에서 일 원 하나 달래는 거 아니에요. 자기네들 사비로 와서 백, 백, 백삼십억 원 이상짜리 사업을 사비로 와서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단 서석 근대거리 영상 촬영 그 근대거리가 이 뭘 뜯어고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활용하는 거잖아요. 그건 서석 주민들이 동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해주니까는 그 사람들이 에, 포기를 하게 된 거지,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 내용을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렇게 설명을, 깊은 설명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이제 와전되게 지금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알았습니다.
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앞으로 마을 공청을 열든지 어디서 보직을 한다든지
그러면 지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미, 이미, 아니, 가만있어. 이게 끝난 다음에, 끝난 다음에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이, 예, 그 사람들하고 몇 번 만나서 보니까 상당히 좋은 사업이고 지금 이렇게 와전되게 너무 아까워서, 어, 지금이라도 이렇게 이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 뭐, 뭐 한 사업 계획은 더 돈을 따내기 위해서, 에, 뭐 그냥 저, 음, 뭐야, 그냥 해지, 할 수 없는 사업이라도 더 넣었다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러면 이것도 영상산업 촬영, 어? 뭐야, 산업단지 이것도 하진 않게 되더라도 뭐 넣어서 한번 활성화 해보고 싶다. 왜 군수님까지도 오케이 하고 얘기가 떨어진 거니까 넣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잖아, 아니잖아요. 예? 넣을 수도 있는 건데 그 약속까지 해놓고 그 사람들하고는 내가 보니까 그래서 아 그때 저 군수님실에서 뭐 박수까지 쳤잖아요.
어, 전 약속 안, 안 했습니다. 대신에 아 그거는 뭐 군수님한테 가가지고 솔직히 영화사에 있는 사람들이 솔직히 아쉬워서 간 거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그래, 제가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본인들이 갈 수도 있는 상황을 나를 앞세웠거든요. 이장이라고. 예? 그래서 저가 지금 저 선배님 지금 말씀하신 그 뭐, 뭐 백삼십억 얘기하면서 그 사람들 와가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실천을 해란 얘기죠.
아,
그럼 자기네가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네 돈 가지고 땅 사고 건물 짓고 뭐 영화 세트장까지 해서 한다면은 저도 거기에 동의하겠다는 얘기죠.
아니 그 여, 여기서 자꾸 얘기하면 이 동네 분들은 뭔 얘기인지 모르는데, 아니 궁금하니까 제가 간단하게 저 예, 얘기할게요.
예, 예, 여기서 좀 길어지니까 예.
그 예, 서울에 뭐 케이비에스 영화 이제 드라마 촬영 피디나 감독들이 한 이십 명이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서석을 영화, 영상 촬영 근대 거리화하면 좋겠다. 만약에 되면은 그 사람들이 아미산 근접한 부분에 영상 산업단지를 만들어 갖고 아주 이주로 오겠다 하는 그 사업계획서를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서 군에까지 제출을 했거든요. 근데 그 첫째 조건이 뭐냐? 서석면을 칠십, 팔십 년대 영상 산업, 영상 촬영 산업 거리로 에, 협조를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긴 돈이 별로 많이 안 들어가요. 단지 돈은 저쪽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포함 일 위에. 그럼 그 사람들이 백여 원 이상 되는 걸 다 사비로 와서 해야겠다는 거예요. 이 서석면을 근대거리 촬영소로 협조만 해주면. 근데 그걸 이장님이 잘 이해를 못 하신가 봐요. 그래서 에, 지금 이제 시간이 자꾸 가면은, 예,
예, 신경 씨, 신경 씨, 신경 씨, 죄송합니다. 저기 이거 이 오늘 회는 우리 전체 풍암 일, 이 회인데 잠깐만요.
예. 아니, 이게 끝날라 그래요. 예, 지금 끝날라 그러는 거라고요. 예.
이거 풍암 일, 이 회니까 풍암 일, 이에 아직도 저 산재돼 있는 회를 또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니, 내가 이, 이 말하고 끝난다니까?
이게 아예 충분한, 충분한 비전을 갖고 거기에 대한 서류를 가지고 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 서류가 이장한테 다 있다고. 이만 사업계획서가. 그 이장이 한 번도 그럼 주민들한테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
사업계획서는 없고 시나리오만 있습니다. 시나리오 나한테 뭐 뭐 한다는 그 영화 촬영이 뭐 예.
아이 그럼 믿음이 있게 보는 거야.
예, 그 얘기는 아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아, 참.
아, 더 이상 얘기 좀 하세요.
그러니까, 아, 끝내, 예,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합시다. 예, 끝내세요.
끝내려고 하는데 자꾸 말을 다니니까. 그러니까 그냥 제가 생각할 땐, 예, 포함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야, 포함, 그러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됐, 예, 예.
예, 예.
예, 다음은 저,
안타까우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안타까우니까.
됐습니다.
이장님이, 이장님이 오해를 하지 말라고요.
아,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아, 그만하세요.
예, 안타까우니까 하는 얘기니까.
아, 아, 지금 다 가시잖아요.
예, 알았어요.
예, 다음에.